안녕하세요. 실천적 투자자입니다. 최근 찰리 멍거께서 예전에 120억 가지고 6천억을 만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선 집중투자 두 번으로 120억으로 해서 6천억까지 만든 이야기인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워런 버핏 팬이기 때문에 집중 투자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고요. 예전에 집중 투자도 적잖은 돈을 번 적이 있어서 지금도 집중 투자를 어느 정도 선호하는 편입니다. 단 최근에 좀 실수한 게 있는데 찰리 멍거 이야기도 듣고 제 과거 투자도 돌이켜보면서 다시 생각한 이야기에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집중 투자는 적은 수 투자를 크게 큰 비중으로 실행하는 건데요. 제 과거 경험담을 통해서 깨달은 이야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집중 투자는 어떻게 보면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투자이기도 한데요. 또 어떻게 보면 크게 손실 볼 수도 있는 투자입니다. 그러기에 조건이 몇 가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중에 한 5가지 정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잘 아는 기업이어야 합니다. 그런 잘 아는 기업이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데요. 우선 상장한 지 좀 오래된 기업, 가급적 오래된 기업이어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이전 강의에도 말씀드렸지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을 투자하면 실수하는 경우가 많다 하는데요. 제 직접 경험이기도 하거든요. 상장한 지 좀 된 기업, 즉 회사 상황이 공개된 지 좀 된 기업 같은 경우 일반 투자자들이 꽤 지켜볼 수 있는 시간이 있겠고요. 잘 아는 기업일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이제 상장한 지 안 된 기업 같은 경우는 보통 상장 이전에 좀 재무상태라든지 호재를 많이 방영해서 상장한 경우가 너무 많아서 상장 이후에 실체가 드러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에게 큰 손실을 안겨주긴 하거든요. 그 중에 저도 한 명이고요. 그래서 잘 아는 기업이라는 게 첫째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그 기업의 뭐 전체 상황을 파악하기도 용이하고, 예전에 폭락장이 온 뒤에 주가가 다시 예전 주가 돌아가는 것도 한번 확인한 종목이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회사 자본 총계라든지 이런 게 꾸준히 상승한 기업이어야 되거든요. 그것도 이제 여타 기업보다는 좀 높은 비율로 증가하는 종목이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것도 꾸준히요. 결국 기업가치 상승, 그중에 자본 총계 증가가 좀 빠른 종목은 결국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결국 오너 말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외인들의 기대치만 반영될 경우에는 주가 상승할 수도 있지만 그게 한계가 있어요. 결국 기업가치 상승, 어떻게 보면 자본총계 증가, 그중에 이제 중요한 자본총계 증가니까요. 그걸 나눠 가지는 게 이제 주식 투자자니까요. 자본총계 증가가 꾸준할 기업, 아니면 좀 많이 증가하는 게 현명하고요. 그러려면 검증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본총계 꾸준히 증가할 기업인가가 충분히 납득되는 기업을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근본적으로 기업이라는 것은 매출 발생이 꾸준할 기업을 사는 게 좋은데요. 저희들이 계속 경험하지만 매출이 꺾이든지 아니면 증가폭이 조차 주는 순간 주가는 되게 폭락해요. 그러니까 뭐 반토막이 아니라 반의 반토막, 뭐 10분의 1 토막까지 나는 게 주식판이거든요. 저도 계속 경험하면서 치면서 정말 경험만이 최고인지 모르겠는데 경험하면 이거 정말 절실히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업의 매출이 하락한다는 것은 정말 주가의 대폭락이 오는 당연한 시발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출의 큰 하락이 없을 종목의 특징은 하나로 말하면 경제 해자가 있어야 돼요. 그 경제 해자는 제가 이전 시간에도 다루었지만 뭐 다시 한번 다룰 예정이거든요. 내용을 더 정리해서요. 경제 해자가 있는 기업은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경제 해자 있는 기업 대부분은 매출이 큰 폭 하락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매출 큰 폭 하락이 있는 게 경제 해자가 없는 기업이고, 매출 꾸준히 증가할 기업, 왜냐하면 경제 해자 기본 전제 조건이 지속적으로 경쟁 우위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경쟁 우위가 없으면 매출 하락이 있을 확률이 되게 높겠죠. 그래서 기업의 질적인 면인 경제 해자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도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적었던 결과로 뭐 안 좋은 결과도 있고 그러거든요. 기업의 질적인 면인 경제 해자가 어느 정도 강한지를 꼭 보셔야지 기업이 이제 매출 하락, 큰 폭 하락 있는 것을 안 보고 또 주가 하락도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첫 번째 말한 잘하는 기업, 또 두 번째 말한 자본 총계, 세 번째란 배출 문제, 네 번째로는 폭락장, 지금 같은 폭락장에 매수를 시작하셔야 돼요. 저도 이걸 잘 못 지키거든요. 제가 이제 경력이 뭐 엄청 오래된 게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매출 폭락장까지 잘 안 기다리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또 이번 통해서 경험치를 하나 더 쌓는데요. 폭락장에 사야 돼요. 어떠한 종목조차도 주가가 하락해요. 기업 실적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매도자가 훨씬 많은 시기거든요. 그래서 폭락장 매수하는 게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조건을 갖추더라도 네 번째 조건이 폭락장에 매수 안 할 경우에는 자기 주식 투자 수익률이 급락하는 경우를 필연적으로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폭락장 투자를 제가 지금 권해드리고 저도 앞으로 폭락장 투자를 선호하려고 합니다. 더욱더. 그리고 투자를 뭐 전부 다 못하더라도 자기 포트의 상당 부분은 현금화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런 폭락장에 신규로 자금을 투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폭락장 투자는 뭐 여러분도 지금 느끼시고 계시겠고 저도 다시 한번 깨우치고 있지만 폭락장 투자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투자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잘 지나면 다음에 폭락장이 오면요, 그때가 투자할 수 있는 돈을 무조건 남겨두는 방식으로 앞으로 투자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는데, 최근에 올린 그 대가족 동영상에도 계속 강조하고 계시지만 인내심을 발휘해야 되거든요. 인내심이 어떻게 보면 지적인 면보다 훨씬 더 중요해요. 근데 그 인내심을 발휘하려면 기본적으로 여유자금으로 투자해야 돼요. 거래를 끼든지 뭐 당장 단기간에 쓸 자금을 폭락장에 투자한다는 것은 주가 더 추가 더 하락해 버리면 추가 매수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여유 자금으로 투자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유 자금을 일반인 투자자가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저도 뭐 전업한 지 좀 됐지만 항상 여유 자금보다는 당장 돈을 벌 것 같은데 이 시점에 사면 이런 생각으로 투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지만 여유자금을 투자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 그렇게 시장을 안 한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저희가 깨달았지만 앞에 조건이 다 갖추더라도 잘하는 기업이에요. 뭐 과거부터 많이 알았던 기업이에요. 또 자본총계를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이었어요. 제가 조만간 대형주도 다루겠지만 그런 기업 같은 경우 꾸준히 돈 버는 기업이 있거든요. 그것도 다 갖추었죠. 또 세 번째, 매출 하락이 없어요. 제가 조만간 다 다룰 겁니다. 매출 하락이 최근 몇 년 동안 한 번도 없어요. 매출이 계속 증가해도 그래도 폭락 퇴출 안 하면 뭐 마이너스 50% 이상 나는 게 흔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조차도 여유자금으로 투자 안 해버리면 이 회사가 계속 실적도 좋고 자본총계도 증가하고 매출 하락도 없고 잘하는 기업이고 제가 그 기업의 소비자이기도 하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여유자금 아니면 일정 기간은 투자 수익이 망이 날 수 있는 기간이 필연적으로 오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 시기에 돈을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유자금으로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인내심을, 어떻게 보면 인내심이 중요한데 인내심을 발휘하기 위해선 여유자금으로 필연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우선은 잘하는 기업이어야지 과거에 폭락장에서도 이겨내고 다시 주가 상승한다는 것을 경험치로 쌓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중요하고, 자본총계가 증가하지 않은 기업은 결국 장기로 보면 주가가 꼬꾸라져요. 왜냐면 그게 이제 나눠 가지는 몫이 커지는 거잖아요. 투자라는 게 n분의 1로, 주식수 n분의 1로 나눠 가지는데 자본총계가 클수록 당연히 그 기업 가치가 커지고 주가 상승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아무리 그렇게 상승해도 자본가 증가해도 매출 하락이 갑자기 있었잖아요. 큰 폭 하락이. 그럼 주가는 진짜 몇 분의 1토막 나더라고요. 그냥 자본은 안 없어지지만 매출 하락이 나는 건 기업에서는 엄청난 악재거든요. 그래서 몇 분의 1 폭락 나니까 매출이 꾸준한 기업, 즉 경제적 해자 있는 기업, 경제적 해자 있는 기업과 없는 기업의 큰 차이점은 제가 뭐 말씀드렸지만, 을기업 같은 경우는 이게 기업 갑질을 당하면 매출이 급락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매출이 꾸준하게 장기간 상승 기업 보면 대부분 갑기업이에요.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도 다시 한번 깨닫고요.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엄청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기업조차도 폭락장, 즉 주가가 정말 저렴할 때 사야지 수익률이 극대화되거든요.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참아야 되겠죠. 그러려면 또 인내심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또 여유자금 안 하면 정말 당연히 올라갈 걸 알지만, 저도 이번 장황이 끝나면 주가가 올라갈 걸 알아요. 근데 제가 막 생활자금, 저도 보통 몇 개월 앞으로 쓸 자금을 항상 남겨두긴 하는데 솔직히 불안하거든요. 뭐 과거 경험은 있지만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개월이 아니라 1년, 2년 뒤에도 안 쓸 자금으로 쓰는 게, 그래야지 인내심을 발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한 5가지 요소를 꼭 지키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집중투자, 그 장기 투자 이런 당연한 요건이고요. 장기 투자 아니어도 꼭 필요한 요소 같습니다. 오늘 주말인데 날씨도 너무 좋네요. 좀 마음 안식을 갖는 시간 좀 갖는 게 좋고요. 주변 가까운 산이라도 잠깐 올라가시든지 산책이라도 잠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